하겠습니다. 설교가 아니고 오늘은 어, <clears throat> 좀 비전을 제안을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저희도 이제 신학 목회 한 삼십 년 넘게 큰 교회에서 이제 조직적인 목회를 하고 어떤 인생의 터닝 포인트 시점을 맞이해가지고 복지 쪽에 한 십오 년을 제가 종사를 했어요. 그 십오 년의 세월에 우리 사회가 엄청 변했죠. 코로나십구부터 해서 많은 변화 원중에 가장 큰 변화가 어 제가 안타깝게 느끼는 건 저도 개척교회 때 그 실패했던 경험을 보면 어 목회자에 대해 사명이 많이 이탈되어 있다. 목회자로서 사명이 많이 이탈되어 있고 교회론적인 입장에서 보면 교회의 역할이 많이 어, 없어졌다. 그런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우리 목회자는 리더잖아요. 리드. 리더고 이 리더는 교회 한 교회의 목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가적 측면에서 보면 내가 소속해 있는 교회나 지역사회를 이끌어가야 돼, 영적으로 이끌어가야 될 리더자로 보는데 오늘날 많은 교회는 이러한 교회의 리더의 모습이 상실되어져 있고 오히려 비난을 받고 또 핍박을 받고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많이 있는데 사도 바울은 추종하는 분도 참 많이 있는데 어, 내가 우리가 해야 할 근본으로 돌아가는 부분이 이 시점에 한번 자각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이사야에서 있는 그 보니까 사십삼 장입니까 십구 절에 나오죠. 그 뭐냐면 하나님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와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하시고자 하는 새 일은 고국으로 돌아가는 하는 거잖아요. 고국에 돌아가게 하는 건데 누가 할 거냐 하는 거죠. 누가 할 거냐. 너희들을 포로에서 해방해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떠한 새 일을 행할 시점에는 사람을 쓰시잖아요. 이때는 고레스를 하나님도 쓰시잖아요. 예, 저희는 어, 새 일을 아마 한다면, 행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저나 우리 목사님들에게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새 일이 뭘까라 주목하면 저는 가슴이 설레이고 기대가 됩니다. 어, 오늘은 나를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실는지 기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고 만든 게 어, 문화선교회로 저희들이 이제 기도하고 조직을 하려고 합니다.
복지와 문화는 복음을 전도하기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가져가야 된다. 코로나십구 이후로 교회가 예배하는 것이 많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방송교회가 많이 생겼어요. 정말로 우리는 방송이나 유튜브 어제도 좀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으로 가져갈 것인가 하는 방편이지 교회가는 아니거든요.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현장이지 않습니까? 지역에 가서 오늘 또 힘들고 어렵고 코로나 때문에 고통스러운 그 사람들에게 가장 영적으로 상담을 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위해서 해줘야 될 일들이 누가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현장에서 다 떠나 있어요. 다 떠나 있습니다. 떠나 있어서 저는 돌아가자는 거예요. 목사님들 우리 오늘 많은 말씀 은혜 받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건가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안수 받을 때 오늘 디모데에 있는 후서에 있는 말씀 생각이 나서 내가 너를 안수하면 너희 속에 있는 은사들 불붙듯이 불이 일어나게 해서 내가 너를 향한 것은 뭐죠? 너희 속에 있는 사랑이요. 너희들 담대함이잖아요. 너희가 이걸 가지고 가서 너희들 둘러싼 고난에 대해서 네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함이라고 바울이 그렇게 목적했거든요.
아멘.
목사로 장례받을 때 눈물 흘렸던 거 그거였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본질적인 사명은 없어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전도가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나가서 하면 아니, 목사님이라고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 식당 가서 기도하는데 그게 눈치 보인다고. 그만큼 우리들 향한 사회적 시각이 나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새 일을 행해야 되잖아요. 저는 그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게 뭐겠습니까? 저는 앞으로 우리 목사님들이, 우리가 교회가 한 지역의 한 동네에 있으면 그 동네를 영적으로 어떻게 하든지 그 지역에 이끌어가는 살리는 리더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역을 끌어가고 지역의 영혼들을 끌어갈 수 있는 리더가 되어야 되고 교회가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변화가 필요하죠. 복음주의적 사상에서 저는 문화와, 문화와 저는 복지가 융합이 돼서 교회가 새롭게 가져가야 된다. 저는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게 저희는 기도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느꼈던 게 그겁니다. 하나님, 너에게 실패, 저도 뼈아픈 실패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개척교회 하는데 너무, 개척교회 하기 전에는요, 많은 목사님들, 노회 목사님들이 아, 도와줄게, 어떻게 할게. 저도요, 자신만만했어요. 누구한테 진짜 만만했는데요.
그렇게 부자는 아니지만 고생하지 않는 가정에 태어나서 목회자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저는 그 어려움이라는 게 영적 어려움은 알겠지만 실제 어떤 그 하나님의 그 차단시키는 어려움을 몰랐어요. 그런데 제 자신을 믿고 후임자의 관련 부분 제가 뿌리치고 나와서 개척을 하면 할 수 있겠지 했는데요. 완전히 하나님 사방으로 몰아넣어가지고 제가 그때 느낀 것이 사람의 냄새를 처음 맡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참 이렇게 힘들구나. 이 사람들이 이렇게 고민이 있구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아파서 자식 문제, 가정 문제, 돈, 직장 문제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하고 오늘 그 교회 못 나왔는데 나는 교회 나오지 않는다고 책망을 했던 거잖아요. 설교를. 그게 그 사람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 쌀을 들고 오신 거예요. 쌀을. 그래서 제가 어, 사람의 냄새를 맡고, 권사님, 저는 제가 수십 년 동안 목회의 세탁 과정에 있습니다. 그랬어요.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요, 큰 교회 부러워하지 않았고 여러 사람이 모이는 게 부러워하지 않아요. 개척에 한 명 모인 게 그렇게 부끄러웠는데 그 부끄러워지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목회자가 해야 될 가치관이 뭔가 생각해서 같은 것이 하나님이 사회복지 쪽으로 이끌어서 어려운 사람들 만나게 했는데, 근데 그 어려운 현장에 가보니까 교회가 해야 될 일을 다 방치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 해야 될 일들. 그런데요, 그 사람들은 열심히 해요. 하면서 국가로 돈도 받고 해. 그런데요, 여러분 만약에 어, 교회에서 집사님이 오늘 내일 어려운 분이 가정에 계시는데 케어하러 온 분이 불교였거나 다른 무속이나 다른 사람들이면 저는 교회에서 방치한다고 봅니다. 누굴 보내야 됩니까? 교회 분들 보내셔야죠, 당연히. 복지가 그 시작입니다. 가슴 아파서 힘들고 사람 먹을 거 없어서 죽어가는데 교회는 가만히 화려하게 서 있잖아요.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곳에 가장 먼저 가야 우리 사역자들이 목사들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목회자 사명이라 복음을 전하는 거고 교회를 일으켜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가야 되는데 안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왜? 코로나 이후에 바뀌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저희가 본질적으로 돌아가자. 어디로요? 우리의 자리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우리의 자리로 돌아가는데 필요한 게 뭘까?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지고 돌아가자. 그래서 이제는 한 사람이 아닌 우리 시대가 같이 공동체를 이루지 아니하고 연합을 이루지 않으면 우리는 사회의 변화에 교회가 대응할 힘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는 한, 한 중심을 가지고 어떠한 콘텐츠를 가지고 어떤 사회 변혁을 읽어보고 목사님들이 우리가 어떤 설교당에서 사람, 사람 부르짖지 말고 제일 연합이 안 되는 게 목회자들이에요. 가보니까. 말씀을 부르짖 제일 하나 되기 어려운 게 목회자라고.
여러분, 우리는 인정해야 돼요. 이제는 연합을 해야 돼요. 연합을 하고 같이 가서 사회는 급변하고 어려운 사람 급변하고 사회는 요구하는 게 많고 교회 누군가에게 욕구가 높아져 가고 있는데 성경 말씀 가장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가장 구제해야 되고 그들을 끌어안고 그들의 살 길을 열어줘야 될 사람 교회가 우리인데 맞잖아요. 그런데 그 일이 어렵게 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다시 돌아가자. 돌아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 다문화 방송이 그런데 선구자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멘.
많은 목사님들 오셔서 이제는 시대가 변하고 있고 어려운 사람들인데 우리가 목사님들이 돌아가서 일할 수 있던 여기서 충전, 충전소가 되고 여기 오면 뭔가 은혜가 되고 능력을 받고 기도하고 이런 힘이 되어져가지고 내 혼자서 못하겠다는 것을 이제 가면 자신감이 생기고 동, 그 행복주민센터 찾아가서 이 어려운 사람 누가 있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어디 복지관에 찾아가서 아픈 사람 누군지를 물어보고, 그래서 교회가 기도해서 잔치를 열어놓고 오게 만들고 복음을 전하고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같이 가고 연합을 이루어서 사회의 변혁 속에 해야 할 교회 일을 이제는 놓치지 말고 한 지역과 사회를 이끌어가는 리더자가 우리 사역자가 되고, 그 교회가 있음으로 그 지역이 복을 받고 그 사회 교회가 있음으로 그 지역에 어려웠던 사람들이 웃음을 찾게 만들고 그 목회자 한 사람을 인해서 그 교회 분쟁과 다툼이 있던 지역이 화합을 이루어나가는 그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리더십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나.
네. 아멘. 아멘. 네. 아멘.
저는 그 일을 위해서 문화선교를 만든 거예요. 찬양을 통해서, 그 다음에 그 어떤 복지를 통해서 우리 목사님들이 이제는 그러한 역할들을 한번 만들어서 거대하게 변화온 이 사회에 이제 우리가 이걸 한번 회복을 하자. 그래서 저희가 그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 지금 저희들이 이제 청와대 앞에 카페를 열어놓고 있고, 어, 목사님들 오셔서 집회도 해주고 그럽니다. 이제 오픈식은 이제 오월 중순에 목사님들 모시고 문화적으로 출범하기 위해서 음악회를 가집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홍, 홍성명 목사님에게도 우리 다문화 와서 한번 예배를 한번 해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조직을 저희 브레인에 짜고 있고요. 짜면은 나중에 어, 발표 끝나거나 음악회 끝나고 나면 이제 지체 높으신 어르신들 모시고 이제 저걸 짜 어느 분이 뭐, 뭐 아주 귀한 분을 소개를 하신다 그래서 좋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계시는 분들 같이 좀 했으면 좋겠다. 그거는 사람의 능력이나 환경이나 지식 가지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멘. 음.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니까.
아멘. 아멘.
저는 우리 약한 분들이 너희들이 뭘 하겠냐, 당신이 뭘 하겠어, 네가 뭘 하겠어 하지만 우리가 그 일을 해낼 수 있다고 봐요.
하나님은 이 마지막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주는 건다는 거는 한번 해봐라는 거니까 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문화선교에 많이 들어오셔서 우리 같이 한번 근본을 회복하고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여러분들이 제안을 드리고요. 제가 찬양 하나 마치겠습니다.
아멘.
그거 그 이거
좀 봐주세요.
좀 찾아주세요. 내가 너를